어서 비키세요! 나오세요! 네, 저는 지금 파크 골목 56번 거리 마치 카오스 같은 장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시내 한복판 무기들로 무장한 용의자가 보입니다.
<laughs> 난 라이노다. 내가 말했지, 돌아온다고. 꼬마야! 사격 중지! 모두 사격 중지!
사격 중지! 사격 중지! 어린아이가 난입했다.
꼬마야, 거기서 나와! 이것 봐, 얘들아! 스파이더맨이 돌아왔어. 아주 용감한데, 어? 꼬마야, 내가 널 무서워할 것 같냐?
안녕, 스파이더맨.
I knew you'd come back.
<laughs> 그래, 날 위해 앞장서줘서 고마워. 넌 내가 본 어린이 중에 제일 용감한 아이야. 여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넌 엄마를 지켜드려, 알겠지? 좋아, 어서 가봐.
나랑 싸우고 싶어? 지금 나랑 싸우고 싶은 거지, 어?
뉴욕의 안전한 시민들과 코뿔소에게 알립니다. 가지고 있는 전자기기를 하늘 높이 들어주세요.
소용없어, 스파이더맨. 오늘 여기서 널 죽여버릴 테니까.
그러니까 네가 여기로 온다는 거야?
그래!
내가 갈게. 아, 집이 최고라니까.